당신은 인생의 끝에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시는 두 가지 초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영원한 생명, 다른 하나는 이 땅에서의 삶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우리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이 땅의 삶은 우리가 지금 선택하고 살아가는 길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말합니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육신은 죽을 수 있지만 영혼은 영원합니다. 죽음이란 결국 분리입니다. 첫 번째 죽음은 영이 육체를 떠날 때 일어납니다. 숨이 끊어지고 육체는 흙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둘째 사망은 더 깊습니다. 영혼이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죄를 고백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회개가 없었고 돌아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에스겔 18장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주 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오늘 이 땅에서의 삶도 깊이 관심 가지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깨진 인생이나 혼란 속에 살라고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천국만을 위한 존재가 아니라 오늘도 변화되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있는 것이 바로 과정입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도 그 과정 속에 있는데 아직 눈치채지 못했을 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고 씻고 준비하는 그 모든 것조차 하나의 과정입니다. 인생은 과정의 연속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사소한 디테일 안에서 당신을 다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과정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하늘에는 질서가 있습니다. 그 질서 안에서 걷는 사람은 이 땅에서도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한 모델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것은 복잡하지도 무겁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강력하고 자유로운 모델입니다. 창세기에는 7가지 원칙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그 원칙들을 삶에 적용한다면 우리의 삶은 비범하게 변화될 것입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고통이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요한복음 16장 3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고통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인생 전체를 고통 속에 보냅니다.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죠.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고통보다 기쁨이 많고 슬픔보다 평안이 많고 실패보다 승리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고통의 비율은 작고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 사람들이 당신의 삶을 보며 묻게 되길 원하십니다. 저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사는 거지? 왜 저렇게 다르게 살아? 나도 저런 삶을 살고 싶다.
이 모든 것은 창세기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기 전에 먼저 환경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담을 만들기 전부터 원칙과 질서는 이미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모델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마치 존재하는 것처럼 부르십니다. 이것이 창조의 모델입니다. 이 진리를 이해하게 되면 당신은 더 이상 지금만 보고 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지금만 바라보는 시선을 멈추면 믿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은 무엇일까? 보이지 않아도 확신하는 것입니다. 손에 잡히기 전에 마음으로 붙잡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창조하셨습니다. 있으라 하시니 있었고, 되라 하시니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한 번에 만들지 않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과정을 통해 움직인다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의 기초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눈으로 살피십니다. 창조가 끝날 때마다 하나님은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건 단순한 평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시작하실 뿐만 아니라 끝까지 돌보시고 확인하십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단순한 이야기 그 이상입니다. 하나님의 원칙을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열쇠가 하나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순서를 주목하세요. 항상 하늘이 먼저입니다. 영적인 것이 우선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마태복음 6장 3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성공보다 하늘의 보물을 먼저 구하십시오. 사람의 인정을 받기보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십시오. 세상을 얻기 전에 당신의 영혼을 먼저 지키십시오. 정말 복된 삶을 살고 싶다면 하늘이 먼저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성경이 틀렸다고 말할 때 잠시 멈추세요. 당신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면 말씀의 진리를 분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통제권을 잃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승리는 하늘을 먼저 바라볼 때 시작됩니다. 거기에 당신의 생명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진리가 마음에 들어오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당신의 사고방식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이제 알게 되니까 영원한 것이 우선이고 이 땅의 것은 잠시뿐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질문이 달라집니다. 내가 지금 참여하고 있는 이 일에 하나님이 계신가? 내가 맺고 있는 이 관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내가 내리는 이 결정은 하늘의 인정을 받고 있는가? 하늘이 우선이 되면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창세기가 보여주는 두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은 아무것도 하기 전에 빛을 먼저 주십니다. 즉, 명확함을 주신다는 겁니다. 빛이 있어야 움직일 수 있습니다. 명확함이 있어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하기 전에 하나님은 먼저 빛을 비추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정 내리기 전에, 언약 맺기 전에, 무언가 시작하기 전에 빛을 구하십시오. 이해를 구하십시오. 지혜를 구하십시오. 성경의 예를 볼까요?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고 라헬을 보고 사랑에 빠집니다. 결혼하기 위해 7년 동안 일합니다. 하지만 결혼식 날 라반은 라헬 대신 레아를 야곱에게 줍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그 일에는 빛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명확한 설명도 없었고 분명한 약속도 없었습니다. 나중에 라반은 말합니다. 우리 지방에선 둘째 딸이 먼저 결혼하는 법이 없다. 야곱은 그걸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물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빛 없이 행한 일의 결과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을 시작하지만 지식이 없습니다. 결혼을 원하지만 책임을 모릅니다. 자녀를 갖고 싶어 하지만 부모의 본분을 모릅니다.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둠 속에서 방황하며 계속 부딪히고 넘어지는 것입니다. 창세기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먼저 하늘을 우선하십시오. 그리고 무엇을 하든 빛을 구하십시오. 이해하고 배우고 준비하십시오. 빛이 있을 때 길이 보입니다. 길이 보일 때 목적이 생깁니다. 그리고 목적이 있을 때 하나님은 완전하게 역사하십니다. 제가 당신에게 무엇인가요? 먼저 명확함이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 이해하세요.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 신뢰하는 모든 것에 명확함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30대, 35대인데도 아직 인생의 방향을 찾지 못했고 견고한 관계를 쌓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함 없이 살아서입니다. 성경은 하와의 이야기를 통해 이 진리를 알려줍니다. 뱀이 하와에게 질문했을 때 하와는 답을 알고 있었지만 악은 그녀가 진리를 얼마나 알고 있는지 시험했습니다. 거짓은 항상 빛과 명확함을 시험합니다. 하와가 가진 정보는 부족하고 불완전했습니다.
악은 그녀 마음속 어둠을 발견하고 그것을 이용했습니다. 야곱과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이삭을 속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삭은 눈이 멀어 어두웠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어떤 일을 하든 먼저 빛을 가져오라고. 예수님께서 밤에 물 위를 걸으셨을 때를 기억하세요. 제자들은 그것을 보고 두려워하며 귀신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때 시야가 어두웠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빛이 없으면 두려움과 혼란이 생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행동하기 전 당신의 삶에 빛을 가져오세요. 빛이 많을수록 확신도 커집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였는데 상황이 나빠진 것 같다면 그것은 나빠진 게 아니라 어둠 속에 숨겨져 있던 문제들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과정입니다. 하늘을 먼저 생각하고 명확함을 구하는 사람은 고통이 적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원칙은 창세기 9절에 나옵니다. 하늘 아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마른 땅이 드러나라. 하나님은 인생의 기초를 세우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환경을 만드십니다. 무엇이든 세우기 전에 길을 밝히기 위해 빛을 만들고 견고함과 안정성을 만드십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은 가르치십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지 마라. 불안정한 땅 위에 집을 세우지 마라. 당신이 영원히 지속될 무언가를 원한다면 기초를 살피세요. 견고하고 튼튼하며 폭풍을 견딜 수 있는 기반 위에 인생을 세우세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한 뜻입니다. 견고함은 하나님께서 당신 삶에 세우시는 것입니다. 가정은 이렇습니다. 첫째, 믿음, 보이지 않는 것을 확신하는 믿음입니다. 둘째, 명확함, 길을 밝히는 빛입니다. 셋째, 견고함과 안정성, 폭풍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기반입니다. 이것을 삶에 적용하면 당신의 사업, 가족, 가정은 같은 어려움을 겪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피해는 훨씬 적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비와 바람, 홍수가 모두에게 옵니다. 바위를 기반으로 집을 짓는 사람에게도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차이는 폭풍이 아니라 기초에 있습니다. 견고한 땅에 짓는 자는 굳건히 서고 불안정한 땅에 짓는 자는 무너집니다. 우리 모두는 같은 시험과 영적 공격을 받지만 어떤 기초를 세우느냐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마른 땅을 만드십니다. 안전하고 안정된 공간을. 그리고 11절에서 땅이 풀과 씨 맺는 식물, 각기 종류대로 열매 맺는 나무를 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지속 가능함을 창조하십니다. 오늘을 넘어서 남는 유산을 나무가 씨앗과 열매를 남기듯 그것은 건축에 쓰이고 난방에 쓰이며 삶을 유지하게 합니다. 자연조차 이 원리를 보여줍니다. 검은 과부거미처럼 교미 후 암컷에게 먹히는 수컷이 있습니다.
생명의 연속을 위한 헌신의 유산입니다. 당신은 이런 견고함으로 인생을 세울 준비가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주목하세요. 나무는 열매를 맺고 세대를 넘어 유산을 남깁니다. 이것이 진정한 지속 가능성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좋은 시절을 보냈지만 지속될 무언가를 세우지 못했습니다. 미래를 위한 견고한 유산을 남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아이를 그가 가야 할 길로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 22, 6. 이것이 삶과 나라의 연속성과 견고함의 열쇠입니다. 우리나라를 보세요. 부패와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며 한 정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겪는 가장 큰 손실은 단순한 도둑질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제대로 교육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마음가짐을 바로 잡아야 삶의 도전을 맞설 준비가 된 후계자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온 세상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며 제자를 삼으라. 이는 수천 년 동안 지속될 시간을 넘어 이어지는 믿음의 유산을 심으라는 부르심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오래가는 우정을 유지하지 못하고 안정적인 직장을 갖지 못하며 교회에 꾸준히 다니지 못하고 오랜 시간 집중하지도 못합니다. 급하고 피상적인 문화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견고한 것을 세우려면 시간과 헌신, 확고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말씀에 주목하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믿음으로 창조하셨고 이것이 우리가 살아야 할 삶입니다. 믿음으로 하늘을 먼저 생각하며 첫째, 믿음, 둘째, 명확함, 셋째, 견고함과 안정성, 넷째, 지속 가능성과 유산. 이제 하나님은 큰 광명체들을 만드셨습니다. 낮을 다스리는 큰 광명체, 밤을 다스리는 작은 광명체, 그리고 길을 알려주는 별들. 하나님은 통치, 권세, 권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세요. 제가 문 곁에 누웠으나 내가 그것을 다스릴지니라. 창사 7. 오늘날 많은 사람이 절제하지 못하고 인생을 통제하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문제는 단지 의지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원리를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을 삶에 적용할 때 모든 것이 변화합니다. 28절에서 하나님은 복을 주시며 명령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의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창 1시 28분. 하나님은 창조의 책임을 사람에게 맡기셨습니다. 돌보고, 다스리고, 이름을 짓고, 보존하는 것. 모든 것이 당신의 권한 아래 있습니다. 질문은 당신의 삶의 통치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당신 손에 맡기셨습니다. 믿음으로 살며 하늘을 먼저 생각하라고. 명확함, 견고함, 안정성, 지속 가능성, 통치를 가지고 당신의 삶을 돌보고 유지해야 합니다. 이런 원칙으로 사는 사람은 고통이 훨씬 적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저를 보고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목사님, 목사님 삶이 파문해 보여요. 큰 어려움이나 걱정을 본 적이 없어요. 말씀드리지만 제가 해결하는 문제의 90% 이상은 제 문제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문제를 줄이고 도울 시간을 얻었습니다. 왜일까요? 이런 원칙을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은 이것을 승인하실까? 아무것도 어둠 속에서 불확실하게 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한 교회에서 좋은 사업 제안을 받았지만 조사해보니 실체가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명확성 부족으로 돈을 잃습니다. 우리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창세기 1장 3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만드신 모든 것, 견고함, 명확함, 안정성, 지속 가능성, 통치이 완벽했습니다. 그 후 하나님은 쉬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질서대로 살 때 평화와 조화가 함께한다는 표시입니다. 이것을 적용하세요. 당신의 삶에 단단한 기초가 생길 것입니다. 주의 깊게 들으세요. 많은 사람이 메시지의 흠을 잡으려 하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저편 바다로 건너가자. 그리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배에 타서 항상 길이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포도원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좋은 땅에 포도원을 심었고 모든 것을 준비했지만 쓴 포도가 날렸다. 이사야 5, 1-2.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잘 되도록 창조하셨습니다. 당신이 번영하도록. 만약 당신의 삶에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이 원인이 아닙니다. 진정한 적은 종종 당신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원리는 질서와 승리를 가져오기 위해 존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고 하늘을 먼저 생각하세요. 모든 일을 명확하게, 견고하게, 안정적으로, 지속 가능하게 유산을 남기며 하세요. 당신의 삶을 다스리고 유지하며 돌보세요. 이렇게 할 때 인생은 풍성해집니다. 결혼, 일, 신앙 모두가 좋습니다. 물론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다툼, 이기, 도전. 그러나 그런 순간들이 당신을 정의하지 않도록 하세요. 고통에 갇혀 끝없는 고난을 겪고 있다면 지금이 인생 방식을 바꿀 때입니다. 당신의 승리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께 직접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들은 모든 것을 마음에만 담아두지 마세요. 믿음, 명확함, 견고함, 지속 가능함, 그리고 통치의 원칙들을 당신의 삶에 적용하세요. 하늘을 먼저 생각하고 당신의 결정을 밝히며 스스로 삶을 다스리기 시작하세요. 제가 도전합니다. 당신이 그렇게 할 때 당신의 삶이 진정으로 변할 것을, 문이 열리고 모든 것이 제대로 흘러가기 시작할 것을 느낄 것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하늘을 가장 먼저 구하게 하시며 명확하고 견고하며 안정되게 행동하게 하소서. 튼튼한 기초 위에 내 삶을 세우고 주신 모든 것 위에 다스림을 유지하게 하소서. 돌보고 유지하며 번영할 지혜와 폭풍을 이길 힘을 주소서. 지금부터 나의 승리가 시작됨을 선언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나의 승리가 지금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메시지에서 만나요.